때는 조선 중기, 수양대군이 왕좌를 찬탈한 피바람이 채 가시지 않은 시절. 강원도 깊은 산골에 자리한 은월리라는 아름다운 마을에 28살의 박서준이라는 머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의문의 화재로 부모님을 잃고 한쪽 다리를 절게 된 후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이 외딴 마을의 큰 기와집에서 묵묵히 일을 해왔습니다. 비록 절름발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기 일쑤였지만 그의 맑고 깊은 눈동자 속에는 누구도 짐작하지 못할 비밀과 강인한 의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어느 늦가을, 서준은 뒷산에서 약초를 캐던 중 거대한 호박만 한 크기의 산삼을 발견했습니다. 흙을 파내자 짙은 삼의 향기가 온 산에 퍼져나갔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큰 산삼이라니? 이걸 보시면 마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서준이 모시는 주인은 이화영이라는 27의 젊은 과부였습니다. 명망 높은 가문 출신이었으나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거대한 집을 지키며 외롭게 살아가고 있었죠. 그녀의 고고하고 아름다운 자태는 마을 남정네들의 흠모의 대상이었지만 그 누구도 감히 그녀에게 다가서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는 늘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서준은 귀한 산삼을 품에 안고 절뚝거리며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벼웠습니다. 그런데 집 어귀의 우물가를 지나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서준의 발걸음이 우뚝 멈췄습니다. 우물가에서 들려오는 물소리가 평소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조심스럽게 나무 뒤로 몸을 숨긴 서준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곳에는 환한 달빛을 받으며 목욕을 하고 있는 화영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비단결 같은 긴 머리카락은 어깨 위로 부드럽게 흘러내렸고 백옥 같은 피부는 은은한 달빛을 받아 신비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서준은 숨을 죽인 채 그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심장은 주체할 수 없이 쿵쾅거렸고 품에 안고 있던 산삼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이래선 안 되는데. 어찌해야 하나?
주인마님을 향한 존경심과 한 남자로서 느끼는 강렬한 끌림, 그리고 자신의 비천한 신분에 대한 절망감이 뒤섞여 그의 가슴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화영이 인기척을 느낀 듯 갑자기 고개를 돌려 서준이 숨어있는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누구? 거기 누구 있느냐?
화영의 목소리에는 놀람과 함께 묘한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서준은 황급히 몸을 더 깊숙이 숨겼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마님. 그저 바람 소리였을 겁니다.
서준은 가까스로 목소리를 낮춰 대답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화영은 한동안 그쪽을 말없이 바라보더니 이내 천천히 물에서 나와 옷을 걸쳤습니다.
서준아. 내일 아침 일찍 뒷산에 땔감을 구하러 가거라.
예, 마님. 알겠습니다.
그날 밤 서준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우물가에서 본 화영의 모습이 눈앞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편 화영 역시 자신의 방에서 뒤척이고 있었습니다. 우물가에서 느꼈던 그 시선과 서준의 떨리는 목소리가 자꾸만 마음에 걸렸습니다.
설마 서준이었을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생각을 떨쳐내려 했지만 왠지 모르게 그 생각이 마음 한구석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서로를 떠올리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며칠 뒤 화영이 갑자기 서준을 불렀습니다.
서준아, 내일 산 너머 용화사에 불공을 드리러 가려 하는데 내가 함께 가주었으면 좋겠구나.
예. 저 말씀이십니까?
서준은 깜짝 놀랐습니다. 평소 화영은 불공을 드릴 때 항상 시녀인 연실만 데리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산길이 험하다고 하니 내가 곁에 있으면 든든할 것 같아서 그런다.
화영의 제안에 서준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편 시녀 연실은 이 소식을 듣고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님, 서준이와 단둘이 가시라니요. 괜찮으시겠습니까? 무슨 소리냐. 서준이는 우리 집 머슴이 아니냐. 걱정하지 마라.
다음 날 아침 서준과 화영은 용화사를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험한 산길이었지만 두 사람의 발걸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웠습니다.
서준아, 내가 우리 집에 온 지도 벌써 3년이 되었구나.
그렇습니다. 마님. 마님 덕분에 편안히 지낼 수 있었습니다.
나야말로 내가 있어 든든했다. 혼자서 이 큰 집을 꾸려나가기가 쉽지만은 않았는데.
화영의 목소리에 묻어나는 쓸쓸함에 서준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님은 혼자가 아니십니다. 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말에 화영은 서준을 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두 사람은 용화사에 도착했습니다. 불공을 마치고 나니 이미 사방에 어둠이 짙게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밤길은 위험하니 오늘은 산 아래 주막에서 하룻밤 묵어가자.
작은 주막에 도착한 두 사람은 방을 구하려 했지만 주막 주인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방이 딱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주인의 말에 두 사람은 당황했습니다. 서준이 어쩔 줄 몰라 하자 화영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괜찮다. 하룻밤인데 어떠냐. 어차피 늦었으니 어쩔 수 없지?
결국 두 사람은 한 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방 안에는 작은 등불 하나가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고 좁은 방 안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님, 저는 밖에서 자겠습니다.
안 된다. 밤 공기가 차가운데 감기라도 걸리면 어쩌려고 그러느냐. 그냥 편히 쉬어라.
밤이 깊어질수록 방 안의 공기는 묘하게 변해갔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 누워 있었지만 서로의 숨소리 하나하나를 강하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서준아. 오늘 고마웠다.
천만에요, 마님. 저야말로 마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 창문이 열렸고 달빛이 방 안으로 쏟아져 들어와 두 사람의 모습을 은은하게 비추었습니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멎은 듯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마님.
서준이 조심스럽게 화영의 이름을 불렀지만 그 다음 말을 잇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며 긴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해가 중천에 떴을 무렵 깊은 숲속에서 험상궂은 사내들이 칼을 들고 뛰쳐나왔습니다.
꼼짝 마라. 가진 것을 모두 내놓아라.
화영은 깜짝 놀라 서준의 뒤로 숨었고 서준은 본능적으로 그녀를 감싸며 산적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누구십니까? 저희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제발 길을 비켜주십시오.
우두머리로 보이는 자, 흑표라는 사내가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화영을 훑어보았습니다.
돈보다 저 고운 마님이 더 탐나는구나. 이 절름발이가 뭘 할 수 있겠느냐. 하!
그런 말씀은 삼가십시오.
서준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수적으로 불리한 데다 맨손이었기에 속수무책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서준아. 제발. 이 아이만은 해치지 마세요.
산적들은 화영과 의식을 잃은 서준을 끌고 산속 깊은 곳의 은신처로 향했습니다. 허름한 오두막, 밧줄에 꽁꽁 묶인 채 정신을 차린 서준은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화영을 구해야 한다는 일념이 그의 마음속에서 불타올랐습니다.
마님. 제가 반드시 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그 순간 서준의 몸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기운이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잠들어 있던 전설적인 무사, 백야차의 피가 깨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으아!
온몸의 뼈마디가 재조립되는 듯한 고통과 함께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솟아났습니다. 그를 묶고 있던 밧줄이 힘없이 끊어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평생 그를 괴롭혔던 다리의 통증이 사라지고 완벽하게 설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서준은 번개처럼 움직여 보초를 서던 산적들을 소리 없이 제압하고 화영이 갇혀있는 방으로 향했습니다.
서준아. 어떻게? 내 다리가.
지금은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서 이곳을 벗어나야 합니다. 제 뒤에 계십시오, 마님.
곧 흑표와 남은 산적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서준의 모습에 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절름발이 놈이 어떻게? 네 놈 정체가 뭐냐?
서준의 몸은 마치 수십 년간 무예를 연마한 무사처럼 움직였습니다. 그는 맨손으로 칼을 든 산적들을 그림자처럼 쓰러뜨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밤의 맹수처럼 빛났고 그 기세에 눌려 산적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설마, 그 눈빛, 그 몸놀림은 전설로만 듣던 백야차의 후예.
흑표의 외침에 서준은 처음으로 자신의 가문에 얽힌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쓰러진 산적들을 뒤로하고 화영의 손을 잡고 오두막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시녀 연실이 울면서 그들을 맞았습니다. 산적을 만났다는 말에 경악하던 연실은 서준이 혼자서 그들을 물리쳤다는 사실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며칠 후 연실은 용기를 내어 서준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서준아. 나 오래전부터 너를 좋아했어.
서준이 당황하던 그 순간 화영이 나타났고 세 사람 사이에는 복잡하고 미묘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마님도 서준이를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모를 줄 아세요?
연실의 외침에 화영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두 여인이 서준을 사이에 두고 자신의 마음을 주장하던 그때 어둠 속에서 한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서준아, 오랜만이구나. 나는 청운 도사라 한다. 내가 어릴 때 너를 구해준 사람이지.
청운도사는 서준에게 그의 가문과 백야차로서의 사명, 즉 수양대군을 처단하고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하는 운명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허나 큰일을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부터 정해야 한다. 진정한 힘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나오는 법이니.
네가 진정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한다.
서준은 깊은 고뇌 끝에 자신의 마음이 향하는 곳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화영과 연실 앞에 섰습니다.
두 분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평생 곁에서 지켜드리고 싶은 분은 마님이십니다.
서준의 고백에 화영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고 연실은 슬프지만 그의 진심을 받아들이며 두 사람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화영은 서준에게 그의 운명을 따르라고 격려했습니다.
서준아. 너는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 나 때문에 너의 운명을 거역해서는 안 돼. 다만 꼭 살아서 돌아와야 한다.
결국 서준은 검은 옷을 입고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수양대군과 단둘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네 놈이 백야차의 후예로군. 나를 죽이러 왔느냐?
서준은 칼을 겨누었지만 청운도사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복수는 또 다른 피를 부를 뿐 자신이 진정 지켜야 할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칼을 거두었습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을 뿐입니다. 진정한 힘은 사람을 해치는 칼이 아니라 지키고자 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다시는 무고한 백성을 해치지 마십시오. 이것이 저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서준은 복수 대신 자신이 지켜야 할 것을 선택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를 맞이한 것은 화영의 따뜻한 미소였습니다.
돌아왔구나, 서준아. 무사히 돌아와줘서 고맙다.
마님이 계셨기에 제가 진정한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서준은 낮에는 화영의 곁을 지키는 소박한 머슴으로, 밤에는 마을의 약자를 돕고 평화를 지키는 백야차로 살아갔습니다. 그의 칼은 더 이상 복수를 위해 휘둘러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만 빛났습니다. 진정한 무사는 칼이 아닌 마음으로 세상을 지키는 자임을 그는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